어, <laughs> 와, 불을 좀 켜주실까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죠? 와, 우리 한번 여러분들 뒤, 한번 뒤로 한번 돌아보셨어요? 계륵 있으 계셨어요? 한번 돌아보시죠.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어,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 우리 이글드림 어, 패밀리에 정말 우리 많은 파트너분들 정말 자랑스럽고 어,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어, 십팔 년 이제 저희 부부가 사업 시작한 지 햇수로 십팔 년이거든요. 네, 우리 유진군이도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어, 즐거우세요? 네. 행복하세요? 네. 아쉬워요? <laughs> 네, 어, 조금 전에 근데 아쉬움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약간의 그 아쉬움이라는 게 또, 또 다른 어떤 기대를 놓기 때, 기대를 가질 수 있었기, 있기 때문에 그 아쉬움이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영상으로 보셨죠? 저희들이 그 전 세계 지금 암웨이가 진출한 팔십여 개 지역 국가에 어, 그 에프에이 점수가 이십 점 이상 되시거나 아니면 Crown Ambassador가 되시는 전 세계 탑리더 미팅이 있어요. 그 미팅을 저희들이 참석했었거든요. 오월 달에. 그래서 저희들이 밀라노, 포르토피노, 그리고 인도양에 있는, 어, 그 작은 섬나라예요. 세이셸 공화국, 그리고 두바이. 이 영상에도 잠깐 잠깐 나왔죠. 앞쪽에 잠깐 나왔었는데 그렇게 저희들이 다녀왔어요. 사실은 저희들한테도 그 미팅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동기부여가 되고, 어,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어떤 재충전이 되고 굉장히 너무너무 저희들한테는 또, 어, 너무도 감사한 시간이고 그런 또 소중한 시간이, 소중한 시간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저희들이 이제 암웨이 사업을 진행한 지 십팔 년이 됐어요. 근데, 어, 정말 이렇게 암웨이 창립과 더불어서 글로벌 암웨이, 오십 년이 넘게 사업을 진행하신 정말 그 선배분들의 모습은 곧 저희들의 미래의 모습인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말 삼십 년 후의 모습, 그리고 사십 년 이후에 저희의 모습, 오십 년 이후에 저희의 모습을 저희들은 그 장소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한테는 또 다른 어떤 또 정말 이렇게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분은 오십 년이 넘으셨죠. 오십이 년이 넘으신 거죠. 근데 나이는 일흔이 넘으셨어요. 그런데도 이분이 에프에이 점수 육십 점을 성취하셨더라고요. 대단하지 않으세요? 우리 사업 어떤 사업이라고요? 정년이 없는 평생 할 수 있는 사업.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평생 할 수 있는 정말 진짜 정년이 없는 일흔이 넘으셨고 팔순을 향해서 가고 계신 그분도 원래 에프에이 점수를 육십 점을 성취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글로벌 암웨이가 오십 년을 넘으면서 또 다른 어떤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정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상속을 받고 이번에 자녀분이 이 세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분들이 참여를 하는데 상속, 무슨 뜻이죠? 상속. 정말 우리 인세 수입을 얘기하잖아요. 평생, 평, 평생 죽어도 매달 매달 그 얘기 많이 들으셨죠? 매달 매달 평생 죽어도 상속되어지는 정말 그 상속을 받고 이제 오십 년이 넘다 보니까 그게 당연히 상속이 되는 거죠. 근데 정말 그렇게 정말 이세분들이 또 참여를 하셨어요. 또한 저희들의 또 미래의 모습인 거죠. 정말 그런 어떤 저희들이 그렇게 우리가 말하는 정말 그렇게 인세 수입이라는 거, 그렇잖아요. 연금 형태의 정말 인세 수입. 이제 그런 어떤 수입이기 때문에 어떻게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이런 황금 같은 주말에 그 모든 것을 반납하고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 이 불편한 자리에. 그렇지 않으세요? 결코 결코 헛된 시간 되지 않으실 거예요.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다라는 거 꼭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그런 날이, 특별한 날이 오실 거예요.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저희들은 정말 더 멋진 환경을 위해서 정말 함께 해낼 수 있는 너무나도 멋진 환경을 위해서 정말 저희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냅시다. 파이팅!
어, 저는 오늘 이제, 어, 정말 이 행사가, 어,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셔서, 어, 정말 마치는 시간까지 잘 끝날 수 있도록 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이런 시간에 오늘 보니까 어제 밤에 여기 늦게 와서 이 근처에 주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보니까. 그죠? 아침 새벽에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 열정 참 대단하시고, 어, 어쩌면 그런 부분들이 우리 이글드림의 하나의 문화로서 정착했던 게 지금의 큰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 이 행사를, 어, 정말 진행해 주시기 위해 가지고 우리 대구 계시는 진행, 많은 진행 리더분들이, 어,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정말 그 모든, 어, 진행해 주신 우리, 어, 여러분들의 업라인 되시기도 하고 여러분 행정으로 리더분들이 되시기도 하고 우리 이글드림에 정말 행사에 있어가지고 큰 도움을 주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우리 박수 한번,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예, 우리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렇게 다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다는 거는 함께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 모든 분들 대표해가지고 오늘 또 멋지게 오에스알 행사 사회를 봐주신 우리 김영우 신임경유님께 여러분들 마음을 대신해가지고 저희가 꽃다발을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떤 것이 좋으셨어요? 우리 이영근 박사님이 오늘 그런 말씀하셨죠. 앞으로의 한국 이십 년 굉장히 좋은 길을 지금 받고 계시다 하셨죠. 그죠? 기회를 하셨죠. 네, 오늘 한번 우리 뒤에 이 롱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저기 뒤에 보이는 게 뭐가 보이십니까? 독도입니까? 예, 우리, 어, 유월 십칠일부터 해가지고 우리 이글드림 패밀리 다이아몬드 분들, 어, 다이아몬드 워크샵을 이번에 독도 울릉도에서 이박 삼 일 합니다. 예, 근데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그 독도 영상에 조명이 어떻습니까? 이글드림을 비추고 있죠. 동해에서 떠오르는 태양이 어떻습니까? 멋지게, 그죠? 우리 이글드림을 위해 가지고 패밀리를 위해 가지고 지금 빛을 지금 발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진 기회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한테 우리 유다이아몬드 성취하신 그분들과 정말 그 정말 동해에 떠오르는 저 태양의 기와 모든 것이 누구한테 가느냐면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아마 여러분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정말 더 많은 길을 우리가 받고 발산하기 위해 가지고 오늘 앞에 계시는데 우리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또 같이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같이, 그죠? 네. 한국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죠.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얘기했던 빨리 가기 위해서는 혼자 가지만 멀리 가기 위해서는 함께 가기라고 그랬죠. 그죠? 뭐 우리는 우리 월드와이드 그룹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천십구 년도에 큐 트웰브 다이아몬드 천 플러스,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월드와이드 그룹에서 얘기하고 있는 백 플러스의 에프씨 멤버, 제가 지금 달고 있는 이 핀입니다. 우리 이치 디포 회장님이 직접, 창립자께서 직접 저희들한테 달아주신 이 핀입니다. 에프씨 멤버. 이번에 우리 에프씨 멤버 미팅을 오월달에 했었죠. 그죠? 그 미팅이 이천십구 년도까지 우리 월드와이드 그룹에서 백 플러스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백 플러스, 이천십구 년까지 큐 트웰브 다이아몬드 한번 나는 꼭 성취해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멋지게 한번 함성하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어떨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 큰일 났습니다. 제가 보니까 어, 제 목표는 월드와이드 그룹 천 플러스이기 때문에 우리 이글드림 패밀리에서는 오백 플러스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과 함성을 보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할 것 같아요.
할 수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함께 있기 때문에. 오늘 드레스 입고 계시는 우리 뉴 다이아몬드 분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이분들의 정말 대단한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일 년 후에, 정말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하신 아침 일찍부터 멀리서 정말 모든 것을 정말 던지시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의 그런 결단에 대한 보상이 오늘 보여주는 이 다이아몬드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정말 좋은 환경, 우리 이글드림 패밀리 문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일 년 후에, 이 년, 삼 년 후에 멋지게 오늘의 주인공처럼 여러분들의 주인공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같이 한번 마쳐볼까요? 마치면서 멋지게 한번 우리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자, 멋지게 한번 같이 파이팅 합시다. 그거 준비하면요, 어떻게 해요? 야! 하시는 거죠? 네. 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team up, pin up, double up freedom인데 그냥 하면 우리 좀 의미가 밋밋하니까 마지막에 앞에 나는 할 수 있다 한번 하고 team up, pin up, double up, freedom 하면 어떨까요? 네. 우리 훈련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한번 안 해도 다 아시죠? 자, 그 준비하면 양하시고 먼저 나는 할 수 있다 한 번만 딱 하고 team up, pin up, double up freedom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준비! 하나, 둘, 셋! 할 수 있다! Team up! Pin up! Double up! Freedom! 감사합니다.
던져버려라. 지나치는 저 하늘에 던져버려라.